반갑습니까, 계림중학교 학생 여러분. 아, 오늘 시간에는 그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한 활동을 안내해주는 동영상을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음 시간에 여러분은 그 수업을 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어, 지구와 달은 얼마나 클까라고 해서 에라토스테네스가 사용하는 원리를 이용, 그 여러분들이 지구 모형을 한 조당 한 개씩 받을 겁니다. 아, 그래서 지구 모형 위에 막대기를 놓고 여러분들 어, 줄자를 이용하여 두 지역 사이의 거리와 음, 각도기와 실을 이용해서 이제 각도까지 잰 다음 여러분들 비례식을 세워 직접 계산해 보는 걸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백십팔 페이지와 백십구 페이지에 있는 이 실험이 어, 바로 여러분들 과학 이 일 학기 수행평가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은 이 동영상을 보고 어, 집에서 미리 공부를 해오셔서 어, 수행평가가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엔 여러분들 활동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수업 동영상은 짧게 바로 여기까지가 될 것인데 학생 여러분들 당황하지 않고 다음 시간까지 이 실험 준비해 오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.